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워드 프로세서의 그리기 기능이요. 그리기 기능에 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거, 잘못된 거 찾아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Alt 키요. 키보드에 있는 그 Alt 키를 누른 채로 내가 이제 원이 됐든 사각형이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리면 정원이나 정사각형이 이제 그려진다. 그렇게 나왔는데 얘가 이제 잘못된 거죠. 우리가 이제 정원이 됐든 정사각형이 됐든 그런 것들을 그릴 때는 우리가 이제 Alt 키를 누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우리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도형을 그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Alt가 아니라 이제 Shift 키예요. 그래서 우리 잘못된 게 1번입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보니까 컨트롤 키요. 컨트롤 키를 이제 누른 채로 도형을 이제 그리면, 도형을 이제 그리면 도형의 이제 중심부터 이제 그려진다. 이거 이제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Shift 키요. 이번에 이제 Shift 키를 누른 채로 개체들을 이제 마우스로 이제 클릭을 한대요. 마우스를 이제 클릭하게 되면 개체 묶기, 그룹화를 하기 위한 연속적인 그런 선택이 가능하다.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리기 개체를 이제 선택을 할 때 Shift 키를 누르고 우리가 개체를 이제 차례대로 이제 선택하게 되면 여러 개의 이제 개체를 한꺼번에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보니까 컨트롤 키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로 이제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로 이제 드래그해서 그리기 개체를 이제 복사할 수 있다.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기 기능이라는 거는 확대 축소가 됐든 아니면 이동이 됐든 회전이 됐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기능들을 적용시켜서 선이 됐든 도형이 됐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직접 그리고 편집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우리가 그리기 기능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리기 기능, 요 기능을 이용해서 그리기 개체를 우리가 투명하게 해서 문자열 뒤에다가 우리가 배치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기 개체들이 이제 겹쳤을 때, 겹쳐 있을 그런 경우에는 겹쳐 있는 그런 순서의 앞뒤로 이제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 개 이제 그리기 개체를 하나의 이제 묶음으로 우리가 그룹화도 이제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이제 그룹화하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크기도 이제 변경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해당 개체를 이동도 하고 복사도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원이 됐든 정사각형이 됐든 이런 것들을 그릴 때는 우리가 Alt 키가 아니라 뭘 누른다? 우리가 이제 Shift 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우리가 이제 도형을 그려줘야 되더라. 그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기 기능에서는 우리 컨트롤 키하고 Shift 키가 어떻게 이제 사용되는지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